자, 등비급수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. 자, 등비급수는 등비수열에 대한 급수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자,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에서 얻은 급수는, 자, 등비수열을 무한대로 더 다 더한 거를 이렇게 표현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첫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급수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등비급수의 수렴과 발산 이렇게 나오는데요. 자, R의 범위에 따라서 수렴 발산이 결정이 되고, 그 등비수열의 일반항하고 다, 일반항의 수렴과 발산하고는 다르다는 걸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. 자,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수렴하고 그 합은 일 마이너스 알분의 A다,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, 자, 절대값 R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발산한다. 그러니까 일일 때가 발산하는 거를 좀 처음에 배울 때는 좀 조심을 해 주셔야 돼요. 어, 나중 되면 이제 외워서 너무 당연하다고 받아들이실 텐데, 자, 얘는 좀 간단하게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등비수열, 어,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 수렴하는 거를 증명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인데, 얘는 limit n이 무한 들어갔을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, 자, 에이케이 쓸 수 있고요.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죠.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냐 하면, 자, 일 마이너스 r분의 a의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다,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네요. 자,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이 영이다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의 극한이 영으로 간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나머지는 상수니까 그대로 살아있어서 일 마이너스 r분의 a다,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, 자, 따라서 등비급수에서는, 자, 급수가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으로 이렇게 나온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외워주셔야겠죠? 필수 공식입니다. <clears throat> 등비급수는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절대값 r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, r이 일보다 클 때 발산하는 건 너무나 당연할 것 같고요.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도 당연할 것 같고, r이 일일 때만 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왜냐하면 등비 수열할 때는 그 수렴을 하는데 여기서는 발산한단 말이죠. 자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첫째 항을 이라고 잡아볼게요. 자, 공비가 일이에요. 그럼 두 번째 항도 이예요. 세 번째 항도 이예요. 자, 그럼 n항을 더해주면 어떻게 될 거냐면 이의 n 이렇게 되면 되겠죠. 부분합이.
얘가 뭐 백분의 일이 되든 뭐 엄청나게 작든 상관없어요. 왜냐하면 얘가 무한대로 갈 거니까. 무한대 곱하기 상수니까 전체가 무한대로 가서 발산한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등비급수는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 수렴하고 일 마이너스 에이 원으로 일 마이너스 알파 첫 장으로 이제 수렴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절대값 r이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발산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 이렇게 나오는데, <clears throat> 자, 급수에서 r의 n제곱으로 나와 있으면 수렴 조건이 절대값 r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이제 급수가 주어지면 첫째 항이 영이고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다. 이렇게 어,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 일이 빠진다. 요거 등비 수열의 수렴에서 그거하고 형태가 일이 빠진다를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설명에도 밑에 나와 있죠. 등비수열하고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의 차이에도 이렇게 비교를 해놨으니까 이거 잘 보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문제 풀다 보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. 정확하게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밑에 예를 한번 해볼게요. 등비급수가 수렴하도록 하는 x 실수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는 어떻게 될 거냐면, 첫 번째 항이 영이면 자연스럽게 이제 수렴을 하겠죠. 영에다는 아무리 큰 공비를 곱해도 다 영 나오니까. 그러면 n이 일일 때가 첫째 항이죠. 자, 얘가 영 나올 거니까 x는 일 또는 영이다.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로 공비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다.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다 일을 더해주시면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를 만족시키는 게 x가 영부터 이까지다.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일 번하고 이 번 케이스를 합해줘야 되겠죠. 자, 따라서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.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등비급수의 내용 여기까지 하고 필수 예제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필수 육 번 해볼게요. 자, 급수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얘를 이렇게 나눠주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얘가 이제 공비가 어떻게 될 거냐면, 자, 요걸 어떻게 쓸 수 있냐? 사분의 일의 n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럼 공비가 절대값 r이 얘 공비가 일보다 작으니까 수렴하겠죠. 얘도 어떻게 날 거냐면 사분의 이의 n제곱에 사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자, 요거는 사의 마이너스 이거니까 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거 헷갈릴 것 같은데 요렇게 따로 쓸게요. 자, 그럼 각각의 수렴하니까 시그마를 나눠서 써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로 써도 되겠죠? 자, 꼭 엔 마이너스 일로 안 바꾸셔도 돼요. 자, 그럼 얘 어떻게 될 거냐면 등비급수가 되죠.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은 여기에다 n의 자리에 일 대입하면 될 거니까 일이 될 거고요. 자, 얘는 공비가 이분의 일이라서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대입한 게 첫째 항이다 이렇게 되면 돼서 여기는 분자가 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사분의 삼이니까 얘가 삼분의 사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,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뒤에 건 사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통분해서 계산하시면 삼분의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두 번째도 자, 안에 있는 걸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얘를 분배 법칙에서 이렇게 한번 곱해 보시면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우리는 이제 그 공비랑 첫째 항을 알아야 될 거니까, 자, 얘를 좀 정리를 해주시면 n으로 묶어주시면, 자, 얘가 이런 형태가 될 거고, 뒤에는 뭐 해결이 됐네요. n 밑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있으니까. 자, 그럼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합니다. 절대값 공비가 어, 일보다 작으니까. 자, 그럼 바로 공식 써주시면 돼요. 자, 얘 일반항 이거고 얘 일반항 이겁니다. 각각 구해서 가운데 빼기가 있죠. 그래서 가운데 빼기로 해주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각각 이제 시그마를 나눠주면 등비급수가 될 거니까요. 자, 그럼 일 마이너스 첫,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은 n에 일 대입한 거예요, 여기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, 뒤에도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공비의 첫째 항은 요 n의 자리에 일 대입한 거니까 얘가 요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삼분의 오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삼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. 자, 부호 정리해 주시고 삼, 삼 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통분해 주시면 이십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세 번째 해볼게요. 자, 요렇게 나와 있는 거에 어, 급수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그러면 요거를 n에다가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n이 일이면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. 그럼 얘가 이분의 파이가 일이죠. 자, n이 이면 이분의 일의 제곱에 사인 파이가 되는데 얘가 영이에요. 자, n이 삼이면 자, 이분의 일의 세제곱에 사인 이분의 삼 파이가 될 거고, 사인 이분의 삼 파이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n이 사면 이분의 일의 네제곱에 사인 이 파이가 돼서 영 될 거고, n이 오면 이분의 일의 오제곱에 사인 이분의 오 파이가 돼서 얘는 일이죠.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의 오제곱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규칙이 보이시나요? 자, 그러면 자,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자, 이분의 일의 n제곱의 사인 이분의 n파이는요. 자, 이분의 일의 팔분의 일의 삼십이분의 일에 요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갔네요. 자, 그럼 여기서 공비가 얼마냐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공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죠? 첫째 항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자, 사분의 오분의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계산하시면 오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
그래서 등비급수는 공비하고 첫째 항 구해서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이 등비급수의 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필수 칠 번 해볼게요. 자, 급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네들의 합이 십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그럼 첫째 항은 얼마냐면 일이 될 거고요. 공비는 삼분의 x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. 자, 그럼 급수의 합이 십이라고 했으니까요. 급, 등비급수는 일 마이너스 공비예요. 삼분의 x. 첫째 항이 일이 될 거고 얘가 십이다. 요거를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일단 왼쪽식을 좀 간단히 한 다음에 정리를 할게요. 자, 분모분자에 삼을 곱해주시면, 자, 그 다음에 양변에 삼 마이너스 x를 곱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십 엑스가 이십칠이 돼서 x는 십분의 이십칠이다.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첫째 항이 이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엔의 급수가 급수의 합이 사일 때 에이엔 제곱의 급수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그러면 자, 얘가 사일 거고 첫째 항이 이라고 주어졌죠. 자, 공비를 r이라고 해주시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이가 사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사분의 이가 일 마이너스 r이고 얘는 이분의 일이 될 거니까 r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에이엔의 제곱의 급수를 구할 거고요. 어, 에이엔의 제곱은 자, 첫째 항은 첫째 항의 제곱이 될 거니까 사가 될 거고요. 얘 공비는 자, 에이엔을 제곱했으니까 에이엔의 r의 제곱이 되면 되겠죠. 요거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얘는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 일 마이너스 r분의 공비분의 첫째 항이 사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. 자, 분모분자에 사를 곱해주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. 얘가 그럼 삼분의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
자, 필수 사 번 해볼게요. 자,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실수 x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될 거냐면, 자, 공비의 n제곱 형태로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가 되면 되겠죠. 첫째 항이 영인데 n이 일이면 첫째 항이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영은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요 범위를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일단 삼을 빼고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한 x의 범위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아래 n제곱 꼴만 있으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공비가 들어가도록 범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일반항을 구한다 치면 x의 공비가 일 마이너스 r이 일 마이너스 x죠. 자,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러면 여기서 첫째 항은 어떻게 될 거냐면 x가 될 거고요. 얘가 영일 때가 그 등비급수가 수렴할 거고, 공비가 여기서 일 마이너스 x인데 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들어가도록 하는 x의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일 빼주시고 마이너스를 곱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범위랑 일 번하고 이 번의 범위를 합쳐 주셔야 됩니다. 케이스를 나눠서 했기 때문에. 그래서 두 번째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. 이렇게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등비급수 같은 경우는 등비수열의 수렴하고 발산하고 범위가 조금 다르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등비급수의 합구하는 공식, 요거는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등비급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